And if you stay the night, yeah, if I do alright, you might be coming back for more. And if you're coming back, we must be on the right track, and I'm stepping out for sure. If it's alright with you, I'll book a table for two at this fancy restaurant. And if you still want me, I'll make sure to be the best you ever had. If I was your man, best you ever had.
안녕하세요, 민카롱입니다. 이번 영상은 더럽게 머리는 잘 안 감는데 얼굴은 예쁜 스타일은 좋은 여자친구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걸 보시고 어? 또 과몰입 주제인가? 라고 생각하실 텐데 사실은 저의 이야기입니다. 양심 고백을 하자면 저는 진짜 머리를 잘 안 감아요. 이미지 관리용으로는 한 2, 3일에 한 번 감아요 라고 말씀드렸는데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진짜 3, 4일에 한 번 머리를 감고요. 지금도 한 4일 정도 머리를 안 감은 상태거든요. 좀 더럽긴 하지만 제가 머리를 잘 안 감는 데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로는 귀찮아요. 두 번째로는 진짜 중요한 이유인데 제가 정말 엄청나게 건성 두피라서 머리를 자주 감게 되면 두피가 엄청 아프고 비듬이 너무 많이 일어나더라고요. 그래서 3, 4일에 한 번 감는 게 저는 두피가 가장 편안하고 보시다시피 제가 건성 두피라서 되게 뽀송뽀송하게 기름도 잘 지지 않거든요. 근데 제가 머리를 하루에 한 번 이렇게 감을 때가 있는데 그럴 때는 고깃집에 갔다든지 뭐 곱창집에 갔다든지 냄새가 많이 배기는 음식을 먹었을 때는 머리카락에서도 계속 꾸리꾸리한 음식 냄새가 나서 그럴 때는 머리를 자주 감는데 네, 어쨌건 평소에 진짜 3, 4일에 한 번 이렇게 머리를 <laughs> 감고 있고요. 제가 또 양심상 모자를 되게 많이 쓰고 다녀요. 데이트할 때도 모자를 많이 쓰는데 남자친구는 아마 저를 되게 더럽다고 생각할 텐데 그래도 이 두피를 제외한 나머지 스타일링은 되게 잘하고 다녀서 뭐라고 잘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제가 평소에 하고 다니는 이 모자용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요. 첫 번째로는 볼캡용 메이크업 보여드릴게요. 요즘은 이렇게 앞머리가 생겨서 앞머리는 매일매일 감아요. 스타일링이 잘 안 돼가지고 앞머리만 쪼물쪼물 이렇게 감고 모자를 쓰더라도 항상 선 care 확실히 해줘야 돼서 선크림 꼼꼼하게 발라줄게요. 선크림은 이마까지 꼼꼼하게 발라주고 쿠션은 많이 공감하실 텐데 이 볼캡 쓸 때는 이마를 빼고 눈 밑으로 꼼꼼하게 발라줄게요. 어차피 이마 가려지는데 괜히 막 모자에 쿠션 자국 남고 그런 거 뭔지 아시죠? 그런 거 좀 킹받아가지고 밑으로만. 대신 모자가 절대 벗겨지면 안 되는 점 아시죠? 제가 최근에 볼캡 메이크업을 하고 이제 네일샵에 엄마랑 같이 가고 네일 아트를 받았어요. 제가 평소에 자주 다니는 집 앞 네일샵이거든요. 근데 제가 항상 모자랑 마스크를 이제 쓰고 다녔었어요. 근데 이번에 엄마랑 갔을 때 이제 볼캡 메이크업을 하고 이마는 안 바르고 대충 메이크업을 하고 갔는데 들어가서 이제 선생님한테 이제 짐 맡기고 그러던 와중에 제 모자에 엄청 큰 벌레가 붙은 거예요. 그래서 엄마랑 막 네일샵 원장님이랑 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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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하시더니 저희 엄마가 <laughs> 갑자기 제 볼캡을 확 들쳐갖고 이제 모자와 벌레가 같이 날아갔는데 제 이제 머리는 다 눌려있고 여기는 노랗고 이래갖고 되게 민망했거든요.
제가 그 수치스러운 상태에서 막 모자를 주스면서 엄마한테 막 아, 엄마 그렇다고 해서 이걸 날려버리면 어떡해 이러고 있는데 그 네일샵 원장님이 <laughs> 다 이렇게 눌려있고 여기 이마가 노란 상태를 보시고 갑자기 맞죠? 그 유튜버 언니 맞죠? 이러시는 거예요. <laughs> 되게 좀 오래 다닌 네일샵인데 그렇게 의도치 않게 아주 수치스러운 모습으로 머랭이를 만나가지고 반가우면서도 속으로는 굉장히 민망하게 인사를 했던 경험이 최근에 있었습니다. 엄마한테 엄청 뭐라고 했어요. 나 이러고 있는데 진짜 너무해 이러면서. <laughs> 저희 엄마는 완전 T라서 그럼 어떡하니? 그 모자를 그대로 벌레랑 두니? 벌레를 날리려면 모자를 날려야지 하면서 엄마랑 엄청 <laughs> 옥신각신 싸웠었습니다. 최근 들어서 가장 수치스러운 순간 top3 안에 드는 것 같아요. 불필요한 유분기는 이렇게 파우더로 잡아주고 이마 부분 뽀송하게 잡아줄게요. 모자를 쓰게 되면 아무래도 눈이랑 이마가 가려지면서 하관이 더 부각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쉐딩을 좀 엄청 꼼꼼하게 신경 써서 해주는 편이에요. 쉐딩 좀 빡세게 넣어주고 갑자기 코에 굉장히 아픈 트러블이 올라와서 너무 킹받는데 컨실러 펜슬로 쓱쓱 가려줄게요. 여기 코에 나는 게 제일 아픈 거 아시죠? 어우씨. 코 쉐딩도 쓱쓱쓱, 콧대도 가볍게 잡아주고 눈썹은 자연스럽게 빈 곳만 채워주는 느낌으로 그려줄게요. 제가 볼캡을 착용할 때는 메이크업을 눈화장을 좀 덜어내고 치크랑 립에 되게 신경을 많이 쓰거든요. 립 같은 경우에는 너무 막 색조가 센 그런 느낌보다는 은은하면서도 포인트 되게 그렇게 발라주고 있는데 우선 립 펜슬로 오버립 필수! 입술 안쪽에는 좀 누디한 컬러를 발라줄게요. 약간 이런 무드로 입술에 포인트는 주되 컬러감은 좀 자연스럽게 빼주고 치크에 진짜 신경을 많이 쓰거든요. 뭔가 얼굴이 딱 이렇게 가려졌을 때 이 볼따구 면적이 좀 포인트가 될 수 있도록 오늘은 좀 봄웜 컬러 느낌의 튀튀도 예쁘지만 이 파나리아 컬러도 진짜 예쁘거든요. 컬러감이 딱 봄웜 핑크 색깔이거든요. 눈 밑으로 찍어가지고 넓게 넓게 펴발라줄게요. 코끝이랑 턱끝에도 찹찹찹 발라서 귀여운 느낌. 이 블러셔를 베이스 컬러로 사용해서 눈두덩이랑 애교살에도 꼼꼼하게 발라줄게요. 지성두피 분들이나 아니면 머리를 매일 감는 깔끔이 분들은 제가 엄청 더럽다고 느껴지시겠죠? <laughs> 아니 저희 엄마도 지성두피라서 아침에 한번 머리를 감고 저녁에 한번 머리를 감아서 이렇게 두 번을 머리를 감는데요. 그래서 예전에 저도 한번 따라해봤는데 진짜 저는 눈이 내리는 줄 알았어요. 비듬이 너무 많이 나오고 두피가 막 당기고 너무 아파가지고 아 이게 물론 매일매일 감는 거 정말 깨끗하고 좋긴 하지만 내 두피에 안 맞는구나. 그래서 <laughs> 머리를 자주 감지 않아요. 더러운 것도 맞지만 진짜 건성 두피 분들은 공감하실 거예요. 맨날 맨날 머리 감으면 너무 아파. 근데 오히려 지성 두피 분들은 저처럼 이런 건성 두피를 엄청 부러워하시더라고요. 반나절만 돼도 두피에서 막 기름이 지는 게 엄청 스트레스 받는다라고 하시는데 또 근데 또 그런 거 보면은 저는 건성 두피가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자극을 많이 받거나 그러면 비듬과 싸워야 하긴 하지만 머리를 자주 안 감아도 티가 안 나고 그렇기 때문에 귀찮음도 지성두피 분들보다는 덜하기 때문에 저는 그래도 되게 만족스럽습니다. 분명 눈이랑 볼에 같은 색깔을 발랐는데 컬러 느낌이 좀 다르게 표현되죠. 눈은 좀 웜한 느낌이고 볼은 더 핑크 느낌이 살아있는 것 같아요. 이제 눈에다가 좀 자연스러운 음영 작업만 하면 되는데요. 팔레트 안에 있는 이 컬러 총알 브러쉬에 묻혀서 눈꼬리 뒷부분하고 삼각존에 꼼꼼하게 발라줄게요. 작은 총알 브러쉬에 가장 어두운 음영 컬러 묻혀서 아이라인 대용으로 눈꼬리 뒷부분 삼각존에 살짝 음영감 더해줄게요. 그리고 애교살에는 이런 쉬머한 펄 쓱쓱. 이렇게 하면 볼캡 메이크업은 끝났어요. 볼캡을 착용할 땐 눈이 많이 가려지기 때문에 하관 위주로 이렇게 색감 포인트를 줘서 마무리하는 편이고요. 눈은 예의상 이렇게 음영만 가볍게 잡아주는 느낌으로 항상 마무리하고 있는데 볼캡을 써볼게요. 제가 진짜 모자가 안 어울리는 얼굴형이거든요. 왜냐면 머리는 작은데 그거에 비해서 얼굴이 좀 커요. 특히나 볼캡을 쓰면 굉장히 어색한 느낌이 강한데 제가 오늘 또 모자 추천을 하고 갈게요. 요 볼캡 정말 정말 얼굴이 작아 보입니다. 저처럼 모자가 안 어울리는, 특히나 볼캡이 안 어울리시는 분들 요거 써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더현대에서 쿄 팝업 행사를 할 때 요거 핑크 색깔을 구매해가지고 몇 년 동안 너무 잘 쓰다가 이번에 검은 색깔도 구매를 했거든요. 핏을 보여드릴게요. 챙이 진짜 엄청 커가지고 얼굴이 정말 정말 조그매 보여요. 마치 약간 대두 볼캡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얼굴이 작으신 분들은 이거 안 쓰셨으면 좋겠어요. 가뜩이나 작은데 이것까지 쓰시면 얼굴이 정말 소멸되는 느낌으로 보일 수 있어서 질투나니까 저처럼 머리에 비해서 얼굴이 크다 하시는 분들은 이 볼캡 진짜 요물이에요. 꼭 써보세요. 이렇게 보면은 모자를 쓰니까 눈화장 거의 안 보이고 볼 색감하고 지금 입술만 포인트가 되죠? 앞머리를 내리고 쓰면 이런 느낌? 얼굴이 작아 보여서 너무 좋은 볼캡이고 저는 평소에 이렇게 볼캡을 착용할 때는 볼캡을 무심하게 툭 썼지만 나머지는 좀 신경 썼다 이런 느낌으로 립이랑 치크 색조에 엄청 신경 써서 메이크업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하고 외출을 하면은 메이크업 시간도 정말 짧고 완전 꾸안꾸 느낌이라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볼캡 착용하시는 머랭이들은 제가 알려드린 포인트, 눈화장은 대충 하고 이 립이랑 치크 색조만 이렇게 신경 써주시면 될 것 같고 딱 봤을 때 얼굴형이 부각되기 때문에 쉐딩 열심히 해주기. 볼캡은 요 정도로 하고 있는데 이제 다른 모자를 쓸 때가 좀 문제예요. 왜냐면 눈화장도 꼼꼼하게 해줘야 되거든요. 이런 비니나 아니면 이런 베레모 느낌 모자를 착용할 때는 이 머리는 다 이렇게 두피 가려주지만 눈이 정말 잘 보이거든요. 그래서 아이 메이크업을 조금 더 신경 써줘야 돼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런 눈이 잘 보이는 모자를 착용하기 위해서 제가 하는 아이 메이크업을 조금 더 얹어볼게요. 눈화장 더 얹어보자면 아까 썼던 가장 어두운 음영 컬러 총알 브러쉬에 묻혀서 눈꼬리 뒷부분에 조금 더 짙게 음영을 넣어줄게요. 삼각존도 눈 앞머리도 살짝 발라서 앞트임. 이 컬러 네 번째 손가락에 묻혀서 눈두덩이 가운데 부분에 발라서 조금 더 입체감을 넣어줄게요. 그리고 아이 메이크업이 더 화려해 보이도록 애교살 포인트 그려서 애교살 입체감 넣어주고 눈 앞머리에도 살짝 발라서 앞트임. 뷰러로 위아래 속눈썹 바짝 집어주고 비니 같은 걸 착용할 때는 볼캡보다 이제 눈이 더 보이긴 하지만 저는 앞머리를 이렇게 이렇게 내리고 써가지고 그래도 좀 가려지긴 하거든요. 그래서 인조 속눈썹을 평소처럼 붙이기에는 뭔가 좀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마스카라를 덕지덕지 발라서 트위저로 쫑쫑쫑 뭉쳐서 화려하게 해줄게요. 인조 속눈썹 안 붙이는 걸 보여드리는 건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요. 좀 덕지덕지 바른 다음에 트위저로 뭉쳐주기. 언더 속눈썹도 마찬가지로 마스카라 발라서 트위저로 뭉쳐줄게요. 그 다음 젤 라이너 사용해서 점막 꼼꼼하게 채워주고 눈꼬리는 눈매 따라서 살짝 빼줄게요. 그리고 손에 힘을 풀고 이 아이라이너로 underline 살살살살 그려줄게요. 눈이 보이는 모자를 썼을 때 언더 음영이 들어가 있으면 훨씬 더 예쁘더라고요. 마무리로는 음영 컬러 작은 브러쉬에 묻혀서 아이라인이랑 언더 음영 그리고 삼각존에 한 번 더 음영을 넣어줄게요. 아이라인 자연스럽게 덮어주고 남은 양으로 눈꼬리가 길어진 만큼 삼각존 연장, 언더 음영도 한 번 더 잡아주기. 비니를 썼을 때 이 애교살이 조금 더 강조되라고 글리터 언더 속눈썹 밑으로 들어가서 얇게 콕콕콕 살짝 넣어줄게요. 마지막 포인트로 비니 썼을 때 피부 더 예뻐 보이라고 하이라이터 포인트 콕콕 여신존이랑 코끝에 넣어줄게요. 눈 앞머리 여신존에 살짝. 비니 추천 또 하고 가자면 이 모자는 제가 최근 인쇼 영상에서 추천드렸던 모자거든요. 굉장히 유니크한 디자인이 포인트된 비니예요. 머리를 좀 이렇게 빼주고 이런 느낌인데 꽤나 귀엽죠? 제가 앞머리를 내리고 써서 그런지 눈이 가려지긴 하지만 그래도 볼캡보다는 얼굴이 훨씬 더 많이 보이면서 이 속눈썹이랑 아이라인 그리고 애교살 포인트랑 여신존 하이라이터까지 이렇게 했는데 이것들이 더 집중적으로 포인트가 되면서 메이크업이 훨씬 더 살아나는 느낌이 있죠. 저는 이런 비니를 쓸 때는 꽤나 신경을 많이 써서 메이크업을 하고 이 비니는 진짜 처음엔 좀 당황스러웠는데 보면 볼수록 너무 귀여워서 저처럼 좀 화려한 포인트 좋아하시는 머랭이들한테 추천드리고 그 다음 이 모자도 엄청 추천드리고 싶어요. 요거는 어썸니즈 벨보이 캡이라는 모자인데 제가 이 모자를 쓰고 인스타그램 스토리를 올릴 때마다 정말 많은 분들이 모자 정보를 물어봐 주시더라고요. 요거 굉장히 빵실빵실해서 되게 귀여운 핏인데 한번 써볼게요.
이런 느낌입니다. 이 모자는 딱 그 머리 뚜껑만 가려주고 얼굴은 제대로 노출이 되기 때문에 볼캡처럼 메이크업을 대충 하고 쓰면 굉장히 밋밋해 보일 수 있어서 이렇게 화려하게 메이크업을 꼼꼼히 하고 쓰셔야 되는 모자고요. 굉장히 귀엽고 어떤 옷을 입든 코디가 잘 되더라고요. 이 어썸리즈라는 브랜드가 모자 디자인이 정말 유니크하고 예쁜 게 많아서 좀 독특하면서도 깔끔한 무드의 모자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브랜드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더럽도록 머리를 안 감는 제 이야기를 녹여서 모자에 어울리는 메이크업과 모자 추천까지 함께 해드렸는데요. 모자 메이크업에서 중요한 거 포인트 다시 한번 짚고 가자면 이 색조, 치크랑 립을 조금 더 꼼꼼하게 해주기, 그리고 얼굴이 보이는 이런 모자를 쓸 때는 눈화장도 꽤나 신경 써서 애교살 포인트, 언더 음영까지 신경 써서 해주기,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저는 모자를 평소에 잘 안 쓰긴 하지만 머리를 안 감고 뭔가 찝찝한 상태에서 외출할 때는 이렇게 쓰고 나가거든요. 이번 영상 보시고 제가 추천해드린 세 가지 모자 중에서 우리 머랭이들 마음에 드는 게 있다면 굉장히 기쁠 것 같고, 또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종종 이렇게 모자 추천과 제 이야기를 녹인 영상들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And if you stay the night, yeah, if I do alright, you might be coming back for more. And if you're coming back, we must be on the right track, and I'm stepping out for sure. If it's alright with you, I'll book a table for two at this fancy restaurant. And if you still want me, I'll make sure to be the best you ever had. If I was your man, I'd be the best you ever had. And we would be as happy as can be. Oh, and I will give you.